안녕하세요. 그래머TV 승익쌤입니다. 자, 오늘은 절대평가 기준으로 모의고사에서 3등급 이하가 나오는 학생들을 위해서 수능특강 요거 아닙니까? 오늘 올해 이제 수특스피어 요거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굉장히 분량이 많아요. 그래서 아마 지금 굉장히 부담을 느끼고 있을 건데, 일단 지난 영상들 한번 찾아보시게 되면은 수능특강은 한국말 내용을 외우는 게 아닙니다. 이 내용을 막 외워가지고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등급을 고려한다면 제일 중요한 첫 번째는 단어 외우는 겁니다. 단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이 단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이거요, 모르는 거 정말 많죠. 외우셔야 돼요. 단어만 외워도요, 3등급에서 2등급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1등급은 살짝 좀 심하게 좀 오반데, 단어만 열심히 외우셔도요, 3등급, 심하면 2등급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단어와 같이 정말 중요한 게 문법 공부하셔야 돼요. 문법. 이 문법이 막 거창하게 막 진짜 막 60강짜리 이런 거 말하는 게 아니고요. 해석에 필요한 문법이요. 문법을 모르면요, 대다수의 학생들 이거 해석이 안 돼요. 문장 해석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기초 문법이 필요한데, 그건 EBSI의 수능 개념 강좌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그런 문법 배울 수 있는 강좌가 주혜연쌤의 해석 공식, 그리고 저의 개념 잡는 대박 노트, 줄여서 개대박 노트, 여기 가시면은 문장 해석에 필요한 문법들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어와 문법이 있어야 돼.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뭘 하느냐? 제일 중요한 거는 문장 해석을 정확하게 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왜 쭉쭉 못 치고 올라가냐면은 해석이 정확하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지를 잘 모르다 보니까는 문제를 못 푸는 거고, 때로는 모의고사 같은 게요, 너무 어려운 어떤 소재의 지문이 나와버리면은 이게 해석이 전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유형이랑 상관없이 막 뭐 때로는 막 주제도 틀렸다가 뭐 이것저것 막 틀리고 있는 겁니다. 틀리는 것도 되게 이것저것인 친구들 많죠. 그 왜 그러냐면은 해석이 정확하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단어와 문법 바탕으로 문장 해석 정확하게 하는 거, 일단 그거에 최대한 집중을 적어도 한 2, 3개월 정도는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책은 어떻게 활용하는 거냐? 문장 해석을 연습하려면 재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재료를 활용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저도 쭉 이제 다 풀어봤는데요. 여기에 단어도 참 좋은 게 많이 나오고요. 또 문장 구조 같은 것도 연습하기가 정말 좋아요. 요거를 도구 삼아서 문장 해석을 더 잘하고 글의 내용 파악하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한 9월쯤 가게 되면요, 파이널 강좌들이 있어요. EBSI에서도 파이널 강좌 제공을 합니다. 저가 만약에 진행을 한다면은 이제 쭉 진행을 해 왔었는데요. 제일 어려웠던 거, 그러니까 한국말로 봐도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런 지문들은요, 마지막에 다시 한번 한국말로 제가 씹어가지고 소화를 시켜 드립니다. 그때는 한국말로 공부하는 것도 좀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은 고3이 처음이고 뭐 N수생이라면 이제 뭐 2년, 3년 차일 테지만 저는 뭐 이 바닥에 10년째, 10년도 더 있었어요. 그러니 제가 하는 말을 부디 믿으시고 일단은 내용보다는 요걸 해석을 하면서 내 영어 실력, 문장 해석하는 실력을 높이겠다. 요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궁금한 거는요, 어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